밤이 되면 우리는 서서히 잠이 들죠. 저는 밥을 먹으면 바로 졸리긴 하지만 우리는 서서히 잠의 세계로 들어가 팔다리는 힘이 빠지고 주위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지 못하게 돼요. 그러다가 꿈을 꾸면 다시 정신적으로 활발해집니다. 밤에는 낮 세상과 전혀 다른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는 거예요. 그러나 몇 시간 후 날이 밝아오면 다시 원래의 몸과 의식으로 돌아옵니다. 밤 세상에서 벌어졌던 일은 거의 기억하지 못한 채 잠시 접어두었던 낮의 생활을 다시 시작하게 되죠. 꿈에 대한 체계적인 연구는 1900년 프로이트의 꿈의 해석이 나오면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꿈에 대한 과학적인 연구라기보다는 꿈의 해석을 통해서 인간의 무의식을 탐구했다는 것이 더 적절하겠네요. 프로이트의 발견을 한마디로 말하면 이 무의식이라는 단어입니다. 가끔 공부하면서 펜을 돌리거나 다리를 떨고 있을 때가 있죠. 작정하고 떨지만 않으면 이것은 무의식적인 행동이죠. 우리가 실제 생활을 하면서 하는 행동 대부분이 무의식적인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깨어있을 때는 무엇인가를 생각하거나 느끼고 있어요. 자신이 생각하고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을 알고 있을 때 의식이 있다고 하고, 자신이 무언가를 하면서도 그것을 의식하지 못한다면 그건 무의식적인 상태라고 할 수 있죠. 자기 마음이면서도 자신이 알지 못하는 부분이죠. 프로이트 이전까지 인류는 이런 정신세계의 존재에 대한 체계적인 지식이 없었어요. 그러나 프로이트는 꿈을 통해 무의식의 신비로운 현상을 발견했고 이 무의식의 세계를 탐구하는 정신분석을 체계화했죠. 프로이트는 오스트리아의 수도 빈에서 신경정신과 의사였어요. 당시 19세기 유럽의 학문적 분위기는 과학과 생물학의 발전으로 모든 현상에는 원인이 있으며 이를 밝힐 수 있다는 믿음이 강했죠. 프로이트도 이런 믿음을 기반으로 불안증 같은 마음의 병을 가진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비정상적인 신경증이나 인간을 불행하게 만드는 성격장애도 그 원인이 무의식에 숨어 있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프로이트는 자기가 발견한 정신분석으로 자기 자신도 연구했어요. 꿈의 해석에서 모두 223개의 꿈을 분석하는데 그 중에 47개가 본인 겁니다. 그리고 꿈의 해석은 다음과 같은 문장으로 시작해요. 나는 꿈을 해석할 방법이 존재하며 모든 꿈은 깨어있는 동안에 정신활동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증명하려 한다.
프로이트 이론의 과학성에 대한 의문이 여러 분야에서 사실 제기되고 있지만 이 책은 인간을 바라보는 시각에 근본적인 변화를 주었습니다. 프로이트가 꿈을 해석하면서 인간이 의식하지 못하는 무의식의 세계를 보여주었다는 거죠. 꿈의 해석에서 프로이트가 주장하는 정신구조는 무의식, 전의식, 의식 등 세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유명한 이드, 자아, 초자아 같은 개념은 꿈의 해석 출간 후 23년이 지나서야 등장하죠. 그리고 자신의 업적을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인간은 위대하고 세상의 중심에 우리 인간이 있다고 하는 소박한 자기애는 과학의 힘으로 두 번의 타격을 받아왔다. 첫 번째는 1543년 코페르니쿠스의 천체의 회전에 대하여 라는 책이 발간되면서 천동설이 틀렸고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라 상상하기 어려운 광대한 우주의 작은 부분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죠. 두 번째는 이전 영상에서 다룬 1859년 다윈의 종의 기원을 출판했을 때예요. 이로써 인간이 만물의 중심이 아니라 동물계의 한 종에 불과하며 다른 동물들과 다를 바 없다는 사실이 증명되었죠. 나아가 자아가 자기 몸의 주인도 아닐 뿐만 아니라 정신 속에서 무의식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을 잘 알지 못한 채 만족해야 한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현대 심리학 연구는 인간의 과대망상에 가장 치명적인 세 번째 타격을 입힐 거란 말씀입니다. 이 세 번째 타격은 프로이트 자신의 무의식에 대한 이론을 말하는 거죠. 결국 인간이란 우주의 중심이 아니며 지구상에 나타난 생물의 진화 과정에 있는 하나의 종에 불과하고 또 자신도 알 수 없는 무의식에 의해서 지배받는 존재에 불과하다는 거죠. 프로이트의 자화자찬은 나름대로 근거가 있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많은 학자들, 특히 문학 비평가, 심리학자, 정신과 의사들은 프로이트의 이론에 의존하고 있죠. 인간 행동과 근원적인 정신적 갈등, 관계에 대한 그의 분석은 심리학뿐만이 아니라 인류학, 역사, 문학이론, 그 밖의 수많은 분야에서 인간의 삶과 예술을 분석하기 위한 도구를 제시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려서 아무것도 모를 것 같은 아동 초기의 사건들이 이후 발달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당연하게 지금은 받아들이지만 이건 역시 프로이트의 중요한 업적 중 하나입니다. 그가 제시했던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를 비롯한 초기 발달에 대한 이론에 이의를 제기할 수는 있지만 어린 시절의 경험이 인간 발달에 중요하다는 사실을 의심할 여지는 없죠. 예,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재밌고 좋은 내용으로 준비하겠습니다. 그럼 안녕!